이렇게 깔아야 돼. 완성! 나도 완성!
똑똑 커졌다.
다 지나갔네. 여기 후보 일 번, 후보 이 번. 나 확실히 알아, 이런 거. 그라운드 치킨 이렇게 깔아야 돼.
완성!
그 매트까지만 키고 갔다 온다.
더운 우리의
아, 뭐라고? 지금 가져와, 그러면. 뭐지? 아. 짠, 고생했어요. 어, 여기도 봐. 앞에 뭐가 있나? 왜 이러지?
일로가 좀 덜한 것 같아.
뭐지? 여기 나무 있어서 그런가? 뒤집 뒤집? 됐다. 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떡도 커졌다.
아, 귀여워.
뜨거워. 근데 될 것 같아. 잘 먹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진짜 뜨거워. 오빠 이걸 이렇게 밀어. 진짜 뜨겁다.
국물 맛있어?
리필해 주는 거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
귀한 널 쫀득해? 이거 좀 얼려 먹어야 맛있네.
맛있네?
맛있어? 우와. 으. 음. 하얀 걸. 주섬주섬 또. 어. 두 개면 되고. 체 노란색이랑 하나는 뭐야? 그럼 파랑색인가 보다.
빛이 너무 센가?
어. 이게
어, 여기서는 보이는데. 어, 보인다.
왜?
또 빛나네. 더 빨개, 오빠.
음. 그러네? 어, 야, 더 이쁜데?
<laughs> 올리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나지? 기분 탓이야?
두 개씩 구워 먹으면 되겠다.
와, 불 뭐야? 되게 안 뜯어지네.
내가 할까?
오빠, 그건 까죽고추. 아,
밥을 먹어.
아, 오늘 빨리 술을 마셔. 짠. 음, 음, 맛있다. 음, 완벽. 음,
음.
버섯이 더 맛있는 거면 기분 탓이야?
버섯 뭔데 이거?
엄청 맛있다.
버섯 왜 맛있노?
음.
음. 장난 없어.
즙 떨어진다. 음, 맛있어.
자, 고생한 너에게.
아니야.
무서워. 오랜만에 자랑스럽나? 우와. 복. 오, 밥 연기 폭 나네. 씨, 뭐야.
라면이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오, 맛있겠다.
먹겠습니다.
어, 면이 조금 그럴까?
그럼 딴 거부터 먹어. 면부터.
국물부터.
넣고 끓여서 먹는 거 단단하네.
응. 음.
묵은지
오빠, 고기 때문에 불맛 나.
고기랑 먹어봐야지. 어제 먹다 남은 거.
어제 막게만 네 조각인가 밖에 안 남았지만 <laughs> 소중해.
음, 맛있는데?
음, 너무 뜨겁다. 고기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. 음. 아니, 두부 상 면 이제 건져야지. 국물 없어진다. 두부가 이제 좀 식었겠지. 너무 뜨거울 것 같아.
라면을 먹어야지.
<laughs> 네네. <laughs> 웅어.